6월 10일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역대하 35장에서 36장 역대하 35장에서 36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35장 요시아는 예루살렘에서 주님께 유월절을 지켰다. 사람들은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 어린양을 잡았다. 왕은 제사장들에게 각자가 해야 할 임무를 맡기고 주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잘 하도록 격려하였다. 왕은 또 주님께 거룩하게 구회되어서온 이스라엘에 가르치는 레이 사람들에게도 다음과 같이 지시하였다. 거룩한 괴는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솔로몬 왕이 지은 성전 안에 두도록 하십시오. 이제부터 당신들은 그 괴를 어깨에 메어 옮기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들은 다만 주 당신들 하나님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기는 일만을 맡게 됩니다. 당신들은 이스라엘의 다윗 왕이 글로 써서 지시한 것과 다이세 아들 솔로몬이 글로 써서 지시한 것에 따라 가문별 갈래별로 준비를 하고 있다가 성수에 나가서 당신들의 친족되는 모든 사람의 가문의 서열을 따라서 또는 레이 가문의 서열을 따라서 일을 맞도록 하십시오. 당신들은 유월절 어린 양과 염소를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들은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동족을 위하여서도 준비하십시오.이 모든 일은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서 말씀하신 그대로 해야 합니다.요시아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집 짐승 때 가운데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수소 3천 마리를 일반 백성들이 유월절 때에 제물로 쓰도록 백성에게 거저 주었다. 왕의 신하들도 기꺼이 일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이사람들에게 돌아갈 재물을 자원하여 내놓았다. 하나님의 성전의 최고 책임자인 힐기야와 스카라와 여이예를 제사장들이 유월절 기간에 재물로 쓰도록 어린 양과 어린 염소 2,600마리와 수소 300마리를 내놓았다. 레이사람의 지도자들. 곧 고냐나와 그의 동기들인 스마야와 느다네과 하사바와 여이엘과 요사바스 레일 사람들이 유월절 제물로 쓰라고 어린 양과 어린 염소를 합하여 5천마리와 소 500마리를 내놓았다. 유월절을 지킬 제사준비가 이렇게 다 되었을 때에 제사장들과 레일 사람들은 왕이 명령한대로 각각 제자리에 섰다. 희생제물인 양과 염소를 잡은 뒤에 레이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제사장들은 손으로 피를 받아 제단에 뿌렸다. 그런 다음에 레이 사람들은 번제물로 바치 짐승을 백성에게 가문별로 나누어 주어서 백성이 모세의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주님께 드리게 하고 소도 같은 방법으로 하였다. 레이 사람들은 유월절 어린 양을 규례에 따라서 불에 굽고 나머지 거룩한 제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에게 속히 분배하였다. 이렇게 하고 난 뒤에 그들은 자신들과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몫을 준비하였다. 그것은 제사장들이 번제로 바치는 짐승들의 불에 태우고 희생 제물의 기름기를 태우느라고 밤까지 바빴기 때문이다. 그래서 레이 사람들은 자신들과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의 몫을 준비하였던 것이다. 노래하는 사람들, 곧 아사벨 자손은 다윗과 아삭과 해망과 왕의 선견자여두손의 지시를 따라 각자 지정된 자리에 서 있었고, 문지기들은 각자가 책임 맡은 문을 지키고 있었다. 노래하는 사람들이나 문을 지키는 사람들이 그들의 근무장소에서 떠나지 않아도 되었던 것은 그들의 친족, 레이 사람들이 그들의 몫을 준비하여 주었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그날에 요시야 왕이 명령한 대로 모든 일이 다잘 준비되어 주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었다. 사람들은 유월절을 지키며 주님의 단에 번제를 드렸다. 그때 거기 모인 이스라엘 자손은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이회 동안 무교절을 지켰다. 예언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안에서 이처럼 유월절을 지킨 예가 없었고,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 가운데서도 요시아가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그때 거기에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함께 지킨 그런 유월절은 일찍이 지켜본 왕이 없었다. 유월절을 이렇게 지킨 것은 요시아가 나라를 다스린 지 18회째가 되던 때의 일이다. 이런 모든 일이 일어난 뒤, 곧 요시아가 성전 정돈을 마치고 난 뒤에, 이집트의 늙고왕이 유프라테스 강가에 있는 가이그미스를 치려고 올라왔으므로 요시아가 그것을 막으러 나갔다. 늙고가 요시아에게 전령을 보내어 말하였다. 유다의 왕은 들으시오. 왕은 왜 나의 일에 관여하려고 하고 나는 오늘 왕을 치려고 온 것이 아니라 나와 싸움이 벌어진 족속을 치려고 나선 것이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속히 가라고 명하셨소. 그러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오. 하나님께 멸망을 당하지 아니하려거든 하나님의 거역하는 이 일을 어서 멈추시오. 그러나 요시아는 그에게서 돌이켜 되돌아가지 않고 누고와 싸우려고 변쟁까지 하였다. 이처럼 요시아는 하나님께서 누고를 시켜서 하시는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무이또 평안으로 진군하여 가서 싸웠다. 그때 적군이 쏜 화살이 요시아 왕에게 박혔다. 왕이 자기 부하들에게 명령하였다. 내가 크게 다쳤다. 내가 여기서 빠져나가도록 나를 도와라. 그는 부하들의 부축을 받으면서 자기의 병거에서 내려 그의 부사령관의 병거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숨을 거두었다. 사람들은 그를 그의 조상들의 묘에 장사하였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수입하였다. 예레미야 예언자가 유시아의 전설을 애도하는 애가를 지었는데 노래하는 남녀가 요시아 왕을 애도할 때에는 이 애가를 부르는 것이 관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른다. 그 가사는 애가 집에 기록되어 있다. 요시아의 남은 사적, 곧 그가 주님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한 모든 사람이와 그의 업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스라엘과 유다 열1기에 기록되어 있다. 36장. 그 땅의 백성이 예루살렘에서 요시아의 아들 여와 아스리세요 그 아버지를 이어 왕으로 삼았다. 여호와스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23살이었다. 그가 예루살렘에서 나라를 다스린 지석달 만에 이집트의 왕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스를 폐위시키고 유다로 하역은 이집트의 은 백달란트와 금 한달란트를 조공으로 바치게 하였다. 이집트의 누구왕은 여호와스의 형제 엘리야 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의 왕으로 삼고 엘리야킴이라는 이름을 여우야킴으로 바꾸게 하고 왕이었던 그의 형제 여우와스는 붙잡아서 이집트로 데려갔다. 여우야킴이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스물다섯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열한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바벨로니아의 누비갓네살왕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셔서스로 묶어서 바벨로니아로 잡아갔다. 늙은 내 살은 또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온갖 기구를 바벨로니아로 가지고 가서 도성 바벨론에 있는 자기의 궁전에다 들여놓았다. 여호야 김의 나머지 사석과 그가 저지른 모든 역겨운 의과 그가 저지른 악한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11기에 기록되어 있다. 그의 아들 여우야킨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여우야킨이 왕이 되었을 때 그는 여덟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석달 열흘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해 봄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시켜서 여우야킨을 바벨로니아로 잡아가고 주님의 성전에 있는 값비싼 온갖 기구도 함께 가져갔으며 여우야킨의 삼촌 시드기아를 세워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왕으로 삼았다. 시드기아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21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 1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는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에 선포하는 예레미야예 연자 앞에서 겸손하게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느비간네살은 강제로 시드기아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충성을 맹세하도록 하였다. 시드기아는 억지로 충성을 맹세하였지만 마침내 느비간네살 왕에게 반항하기까지 하였다. 다른 한편으로 시디기 하는 고집이 부리며 조금도 뉘우치지 않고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 지도급 인사들인 제사장들과 일반 백성도 크게 죄를 지어 이방의 모든 역겨운 일을 따라 하였으며 마침내 그들은 주님께서 자신의 것으로 거룩하게 하신 예루사렘 성전을 더럽히고 말았다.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그들과 그 성전을 구원하실 뜻으로 자신의 백성에게 예언자들을 보내시고 또 보내셔서 경고에 경고를 거듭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특사를 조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비웃었다. 그러다가 마침내 자신의 백성을 향한 주님의 분노가 치솟으니 백성의 바로잡을 길이 전혀 없었다. 하나님께서 바빌로니아의 왕을 불러다가 자신의 백성을 치게 하셨다. 그래서 그 왕은 유다의 젊은이들이 닥치는 대로 칼로 쳐 죽였다. 심지어는 성전 안에서도 그러한 살육을 삼가지 않았다. 그 왕은 잔인하였다. 젊은이나 늙은이 여자나 남자, 병악한 사람이나 건강한 사람을 가리지 않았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의 백성을 그 왕의 손에 넘기셨다. 바벨로니아 왕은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크고 작은 기구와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보물과 왕과 신하들이 가지고 있는 보물이 모두 도성 바벨론으로 가져갔다. 그 왕은 또 하나님의 성전에 부사르고 예루살렘 성벽을 허위고 군궐들을다부사르고 값진 그릇들을 다 부숴버렸다. 그는 또 칼에 맞아 죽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을 바벨로니아로 데리고 가서 왕과 왕자들의 노예를 삼았다. 그들은 페르시아 제국이 일어서기까지 거기서 노예 생활을 하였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시켜서 땅이 70년 동안 황폐하게 되어 그동안 누리지 못한 안식을 다 누리게 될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왕위에 오른 첫 해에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다. 고레스는 온 나라에 명령을 내리고 그것을 다음과 같이 조서로 써서 돌렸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다음과 같이 선포한다. 주 하늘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땅 위에 모든 나라를 주셔서 다스리게 하시고 유다의 예루살렘의 그의 성전을 지으라고 명하셨다. 이 나라 사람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를 빈다. 그들이 모두 올라가게 하여라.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을 모두 읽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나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